부모님한테 지금 바로 사랑한다고 한번 말해주실 수 있나요?
네. 아, 지금요? 말로? 아, 전화로요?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, 좋습니다.
네.
네, 작은 아드님.
네, 어머니.
네.
예, 사랑합니다.
I love you. 왜? 여보세요?
네, 사랑합니다.
주한아. 아, 사랑해. 근데 왜 그래? 지랄이야. 왜? 뭔데? 얘기해봐.
<laughs> 아니요, 괜찮아요. 됐습니다.
나도 너 사랑하지.
네네, 저도 많이 사랑합니다.
엄마는 너가 사랑하는 거 곱하기 1000.
네, 천, 네, 네.
응. 왜?
네, 그냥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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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욕을 좀 먹어야 돼? 알았어. I love you. 사랑해. 뽕뿅뿅.
아, 어머님이 너무 애교가 많으신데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요?
좋은 기회가 됐습니다.
네, 오늘 이렇게 인터뷰도 응해주시고 부모님한테 사랑한다는 말도 해주셔서 제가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